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평택북부 장애인복지관 박슬아입니다.
평택북부장애인복지관 이상준입니다.
사월 이십일 다들 무슨 날인지 아시죠? 바로 장애인의 날입니다. 와!
와!
예전 같았으면 문화행사, 부스체험 등 다 함께 모여 즐거운 시간을 보낼 텐데요. 이번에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함께 모여 시간을 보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맞아요. 너무 아쉬워요. 하지만 그렇다고 장애인의 날을 그냥 넘어갈 수는 없습니다. 코로나십구로부터 안전하게 장애인의 날을 기념할 수 있도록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바로 인스토리입니다. 와! 인스토리는 장애인의 날을 맞이하여 우리와 가까운 곳에 함께 살아가고 있다는 의미를 전달하기 위해 장애인들의 일상을 함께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장애인들의 일상을 이야기하기 위해 복지관 각 팀별로 다양한 행사를 준비했습니다. 장애인의 날 인스토리, 어떤 내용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 카페인 스토리입니다. 복지관 이용인분의 캘리그라피 작품으로 제작한 컵홀더를 지역사회 내 카페에 배포하였습니다. 사월 한 달 동안 컵홀더 인증샷을 찍어 에스엔에스에 해시태그를 달아 업로드하는 캠페인도 진행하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두 번째, 일상인 스토리입니다. 일상인 스토리에는 총 두 가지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전에 사연 접수를 통해 가정 내 특식을 지원하는 배달의 만족과 장애인 부부 또는 노인 장애인을 대상으로 사진 촬영 및 액자를 지원해주는 꽃보다 그랜드파마입니다. 장애인분들의 이야기를 담은 사연은 인스토리 메인 영상에서 자세히 만나요.
세 번째, 직장인 스토리입니다. 취업을 해 열심히 직장에 다니고 있는 장애인 취업자분들의 사진 전시회를 진행합니다. 복지관 및 아람에서 진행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번째, 공감인 스토리입니다. 장애아동 심리양육 코칭 전문가의 부모 양육 교육을 사월 한 달 동안 삼 회 진행할 예정입니다. 부모님들이 궁금해하는 양육에 관한 질문을 사전에 조사할 예정이오니 많은 참여 바랍니다.
다섯 번째, 캠페인 스토리입니다. 장애인식 개선 동화책과 엔행시를 국제대학교 벚꽃길과 복지관 앞, 그리고 인근 공원에 전시합니다. 오고 가면서 동화책과 엔행시가 보이신다면 관심 갖고 읽어봐 주세요.
여섯 번째, 인스토리입니다. 보이는 라디오 형식으로 장애인분들의 일상을 이야기하며 공유할 수 있도록 영상을 촬영한 뒤 복지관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배달의 만족 사연 소개, 장애인식 개선 동화책 작가와의 만남, 취업자 인터뷰 등 다양하고 재미있는 내용들이 준비되어 있으니 기대해주세요.
이번 장애인의 날 인스토리 영상에는 아주 아주 특별한 엠씨가 있다고 들었는데요.
아니, 벌써 소문이 거기까지? 네, 저희가 모신 아주 아주 특별한 엠씨는 바로 유튜버 틱돌이님이십니다.
틱돌이님은 유튜브 틱돌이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름이 틱돌이인 이유는 틱돌이님이 흔히 알고 있는 틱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틱에는 자신도 모르게 반복적인 움직임을 나타내는 운동틱과 반복적인 소리를 나타내는 음성틱이 있습니다. 이러한 운동틱과 음성틱이 일 년 이상 나타나는 것을 바로 뚜렛 증후군이라고 합니다.
틱돌이님은 뚜렛 증후군을 가지고 계십니다. 복지관의 장애인의 날 행사를 위해 저희가 섭외를 하였을 때 흔쾌히 함께해 주시겠다고 해주셨습니다. 곧 공개될 장애인의 날 인스토리 영상에서 함께하게 되니 혹시 영상을 보시다가 틱돌이님이 틱을 보이셔도 놀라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희가 만난 틱돌이님은 엄청 유쾌하고 재밌으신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이번 인스토리 영상 매우 매우 기대가 됩니다.
영상을 통해 틱돌이님 그리고 장애인분들의 이야기를 재미있고 유쾌하게 풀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평택북부장애인복지관 그리고 틱돌이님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 영상 업로드되면 꼭 확인해주세요.
지금까지 평택북부장애인복지관 장애인의 날 인스토리 행사 안내였습니다. 다 함께 사월 이십일 장애인의 날을 기억하고 기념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